오랜만입니다. SBS 금토 드라마 굿 파트너 1회 2회 리뷰를 시작합니다. 작년 10월의 마지막 밤에 아버지를 보내드린 이후 바쁘기도 했고 드라마 영화 리뷰가 허울없게도 느껴져서 유튜브를 안 하다가 오랜만에 다시 시작하려니 30분 만에 만들던 영상을 5일만 넘게야 만드네요. 그 사이 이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했고 앞으로도 꽤 변화가 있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법정물임에도 이혼이 주제라서 몰입도가 좋고 한 회당 한 사건씩 다뤄지는 형식으로 전개도 빠르고 배우들의 연기와 연출도 좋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등장인물입니다. 대정 로펌에 이혼 1팀, 이혼 2팀이 있습니다. 1팀에는 파트너 변호사 차은경, 신입 변호사 한유리, 차은경의 비서실장인 최사라가 있습니다. 2팀에는 파트너 변호사 정우진, 신입 변호사 전은호가 있습니다. 한편 1팀 파트너 변호사 차은경에게는 내과 의사인 남편 김지상과 딸 김재희가 있습니다. 다음은 1회, 2회의 간단한 줄거리 및 리뷰입니다. 1회에서 로스쿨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대정 로펌에 입사한 한유리는 바람을 피워서 아내 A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한 남편 B의 변호를 맡게 되는데, 바람을 피웠다는 증거가 부족한 상황에서 아내 A가 의부증이 있다는 남편 B의 말만 지나치게 믿고는 남편 B가 승소하게 해줬습니다. 하지만 사실 남편 B의 외도가 벌써 6번째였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된 한유리는 무척 괴로워했습니다. 변호사라는 업종상 범죄자를 변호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사회초년생 한유리가 이상과 현실의 괴리를 깨달으면서 성숙해가는 전개가 될 듯합니다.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건 아내가 무조건 알게 돼 있어. 모든 감각으로 알아 라는 차은경의 멘트에 뜨끔해야 할 남자들 많았을지도.
2회에서 다뤄진 사건은 상당히 쇼킹했습니다. A남과 B녀는 친한 남사친 친구 사이로 각자의 두 가족이 평소 한 가족처럼 친하게 지냈는데 가족 동반 캠핑에서 A의 아내 C와 B의 남편 D가 외도를 저질렀고 이를 알게 된 A와 B가 함께 이혼을 의뢰했습니다. 차은경은 국회의원의 아들로 재산이 많았던 불륜남 D에게 국회의원인 아버지의 체면을 봐서라도 좋은 합의안을 가져오라고 제안합니다. 그러자 불륜남 D는 20억을 아내인 B녀에게 지급하는 대신 자식의 양육권을 자신이 갖고 A남은 아내 C에게 양육비를 안 주는 대신 재산 분할을 않고 아들의 양육권을 아내 C에게 넘긴다는 놀라운 합의안을 제시합니다. 불륜을 저지른 C녀와 D남이 오히려 두 집 아이들을 모두 키우게 되는 황당한 내용에 자신도 어린 시절 아버지 외도로 상처가 있었던 한유리는 강하게 반대했지만 결국 모두 이 합의안에 사인을 했습니다. 특히 A남은 아내 C에게 우리 아기 잘 키워줘. 너 잘못한 거 애한테 절대 말하지 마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태우 배우의 멋진 연기로 코끝이 시큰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저 같으면 자식을 저런 부모 밑에 자라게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앞설 것 같은데 언뜻 보면 너무 황당하지만 나름 그 내막을 보면 이렇습니다. A남은 자신의 아들이 가사조사관에게 엄마, C녀는 자신이 없으면 안 된다고 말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합의안을 받아들였고 B녀는 이혼을 해도 불륜남 D만큼 아이들을 예전과 같이 넉넉하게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 합의안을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 차은경은 함께 지내다 보면 외도를 저지른 C녀와 D남은 언젠가 헤어질 것이고 아이들도 결국 20억을 받은 B녀에게 돌아오게 될 거라면서 주어진 상황에서 의뢰인에게 최대의 이익을 가져다 준 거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저게 어떻게 바람직한 결론일 수 있어 라며 잘잘못을 생각해보다가 현실적으로 당사자들이 바라는 이혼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적어도 한때 사랑했던 인연들이 어떤 이유로든 헤어지게 됐을 때 유책 배우자에 대한 징벌은 당연히 필요하지만 이혼 후 각자에게 최선의 새 출발을 도모하는 것도 이혼의 현실이라는.
많은 다른 생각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이 최선의 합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한편 차은경의 남편 김지상이 차은경의 비서 최사라와 바람피는 것을 목격한 한유리가 고민 끝에 힘들게 알렸지만 차은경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두 번째 사건에서 보면 작가님은 이혼에 대한 의외이지만 현실적인 대응을 강조하는 듯하니 차은경의 남다른 대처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듯합니다. 이혼하게 된 과정과 이유에서 끝나지 않고 이혼을 하게 된다면 현실적으로 어떻게 마무리하는 것이 바람직할까까지 함께 생각할 수 있는 흥미로운 드라마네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